안녕하십니까, 우리 성동 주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새로운 스타트를 맡게 된 MC 개그맨 김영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.
그 예약하신 김영구 씨.
지금 이게 무슨 이 세 명보다 내 얼굴이 더 낫다가 아니고 이 세 명보다 그냥 내 얼굴이 좀 더 크다 그런 느낌이잖아 그냥. 네?
시선이
깔끔하게 트리트먼트까지 하고 왔습니다.
건달 느낌 난다.
네, 적응이 돼야죠. 우리 성동구 주민분들이 즐길 수 있는 것, 누릴 수 있는 것 제가 체험을 해보고 소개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첫 번째 순서라서 에너지를 넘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새벽 7시에 지금 이렇게 나와서 피곤해 눈에 지금 엄청 깔려있거든요. 왜 이 시간에 얘기를 해주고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?
오늘 저희 준비한 거는요, 부형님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.
네.
자, 들어오시죠, 선생님.
아, 선생님, 아유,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아유, 저 잠시만. 조금 좀 더 가까이 와. 무섭나요?
아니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겁이 많아서.
건달 느낌 난다.
저 오늘 뭐 조기축구회 하러 가나요? 이건 뭐 네.
아니에요. 조기축구회 아니고요. 워킹스쿨 버스예요.
워킹스쿨 버스.
네, 걸어다니는 학교 버스라고. 조끼를 입고 같이 저랑 함께 걸어가시면 됩니다.
저 죄송한데 제가 사이즈를 봤는데 제가 4X 라지를 입거든요.
아, 네, 충분히 팔만 끼워도
잠깐만.
선생님 진짜 무서우세요?
아니요.
그럼 조금만 붙어주시면.
건달 느낌 난다.
자격 조건이라든지 없나요?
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?
좀 이쪽으로 오세요. 예. <laughs> 너무 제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언제부터 이렇게?
6년 전부터 시행이 됐고요.
아, 혹시 아이들이 이렇게 좀 많이 이용을 하나요?
각 노선별로 조금씩 다른데요.
네.
여기 노선은 30명에서 40명 정도.
야, 이거를
한번 조끼도 한번 보여주시죠.
이 뒤에도 이렇게 워킹 스쿨 버스 한 마리의 새가 돼서 입어야 되네요.
워킹 스쿨 버스.
너무 무서워요.
방송 출연해 본 적 있어요?
한 번도 없어요?
첫 출연이네요.
뭐,
이거 하면서 좋은 점이 있을까요?
아, 친구랑 신나게 얘기하잖아요.
아, 친구들이랑 신나게 <laughs> 얘기. 저 친구는 신나지 않나 봐요. <laughs> 그래요.
그런가 봐요.
저럴 때 있었죠, 예전에.
모르겠는데요.
왜 갑자기 시크해졌어요?
글쎄요.
이거 계속 이용할 거예요?
저거 3학년 때까지라.
아, 이제 마지막이네요, 요번이.
엄마도요?
그래도 방송인데 뭐 얘기하고, 어이구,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?
나는 떡기떡기입니다.
우리 친구들 유튜브 자주 봐요?
네!
어떤 거 봐요?
하나남매요!
나 흔한 남매 나왔던 사람인데? 인지도가 여기까지인 걸로.
비만입니다.
그냥 제가 앞에서 인솔을 하고 아이들이 차도로만 안 나가게 유의할 거 안전하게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.
혹시 나가거나 이러면 좀
네, 저희 출발할 거예요.
아,
네, 선생님께서는 뒤에서 그냥 따라와 주시면 네네.
뒤에서 아이들의 안전을, 예, 알겠습니다.
네.
갈게요. 자, 카메라 너무 시선에. <laughs> 자, 앞으로 갈게요. 아유, 손 꼭 잡고 좋다.
힘들어요?
이렇게 걸어본 적이 너무 오랜만이라. 이게 또 다른 그 학생들 안전까지 신경 쓰면서 걸으니까 이게 되게 많이 뭐라 그러지? 이게 신경이 쓰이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. 아, 지금 약간 숨 몰아쉴 정도로 저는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진짜 대단하시다고 느낀 게 뒤로 계속
가끔 출발하고 늦게 따라오는 친구가 있 친구들 체크하느냐고 아이들이 잘 오는지.
되게 좋은 이 시스템을 이용하려면
네. 학교 알림이나 학교의 교무실에 전화하셔서 이 시스템 성동구에만 있어서 지금 너무 좋고요.
성동구에만 있어요.
네, 편하고 안전하게 등하굣길을 이용할 수 있고요.
아이들이 아까 보는데 말 되게 잘 듣더라고요.
네. 네, 선생님이 잘 따라오셔서 <laughs> 지도를 잘 해주셔서 네네.
제가 뒤에서 약간 얼굴로 제가 아이들을 <laughs> 첫 방송 녹화를 해봤는데요.
너무 무서워요.
아까 좀 놀랬거든요. 성동구에만 있는지 몰랐거든요. 아이들을 위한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이런 제도가 모르고 계셨더라도 바로 우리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신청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2화 때는 또 여러분들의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생활을 위한 성동구만의 제도를 또 알려드리도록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음껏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돈 안 드니까요.